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가 오가닉 철화인데요. 오가닉 철화가 이렇게 보시면은 딱 먼로를 닮았어요. 그러면은 얘는 먼로 교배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먼로 같은 애들은 있잖아요. 요 농장에서 자라는 요 흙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잘 물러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요런 애들이 하도 못 나가지고 좀 다져지면은 분갈이를 해줄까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날씨가 영하로 쏙 하면은 떨어질 것 같아서 얘네들을 다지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풀분에서 다지기는 힘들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물 놀까 봐서 제가 요거를 합식을 한번 해볼까 싶은데 얘는 사이즈가 지금 엄청 큰데 얘는 지금 다져져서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이쁜데 요 푹 퍼진 애하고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한 더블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요 서인경 선생님 요 직사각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할 건데 너무 커도 안 되잖아요, 식물이. 그래서 좀 적당한 사이즈로 한 3개만 심어볼까 싶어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오가닉 철화가 24,000원이에요. 요 오가닉 철화가 먼로 교배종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잎장이 두툼하고 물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아이예요. 이렇게 딱 보면 대충 알잖아요. 그래서 안 키워봐도 보면은 알아요. <laughs> 근데 지금 요 화분이 생각보다 요게 깊이가 있어요. 요게 지금 높이를 보시면은 높이가 한 12cm 정도 돼요. 그래서 3분의 1 정도 마사를 깔았어요. 3분의 1 정도 마사를 깔고, 어떤 거를 심어줄까요? 아이고, 얘도 보시면은 잎장이 아직 얄팍한 게 더 다져져야 돼요. 그런데 얘는 보시면은 많이 다져져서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의 두께가 다른 거 보이신가요? 이렇게 다져져야 이렇게 잎장이 두툼해지는데 얘는 아직 잎장이 펄렁펄렁한 게 <laughs> 어째 한참 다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요게 흙이 계속 비를 맞은 애들이라서 흙이 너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흙이 젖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애들은 물을 싫어하는 애들이라서 흙이 안에 들어와서 오래 있으면은 물로기가 딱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다져볼까 했었는데 이제는 다지기는 틀렸고, 그러면은 못 다지면은 이제 분갈이를 해서 뿌리나 내려놓고 내년 봄에 다지는 <laughs> 걸로 해볼까 싶은데 얘가 지금 물이 들면은 엄청 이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살짝 물든 거 보시잖아요. 살짝 물든 거 보시면은 얘가 지금 연보라로 물이 들고 있어요. 연보라로 물이 들고 있는데 요거는 물 드는 거는 있잖아요. 애들이 묵어졌을 때하고 처음에 물들 때하고 물 드는 거는 색감이 틀려요. 근데 요거는 안 키워봐서 어떤 색으로 물이 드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먼로랑 비슷하게 물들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처음에는 연보라로 물들다가 묵어주면은 뭐 오렌지 조금 색이 진해지면서 오렌지 색감으로 물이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색감은 이뻐요. 근데 날씨가 한 12월까지만 좀 괜찮아서 요게 다져졌으면은 분갈이 했을 때 엄청나게 이뻤을 텐데, 언니들이 먼로철화는 좋아하잖아요. 먼로도 뭐 워낙에 베란다에서 잘 되는 애라서 베란다에 이렇게 먼로가 햇볕 요구량을 그다지 많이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도 뭐 치마를 입는다든지 뭐 깍지가 생긴다든지 뭐 그런 거는 없는데, 얘네들은 물을 싫어해서 좀 흙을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은 흙을 많이 준다든지 물을 좀 많이 주면은 얘네들이 물러요. 물르는 거를 제외하고 얘네는 좀 흙을 박하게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박하게 주면은 화분 사이즈를 줄여야 돼요. 화분 사이즈를 좀 작게 줘야 되고, 화분 사이즈가 좀 작으면은 흙이 들어가는 양이 적으니까 아무래도 무르는 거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 언니들이 화분을 큼직하게, 너무 큼직하게 <laughs> 사용을 하니까 만약에 우리 집에서 먼로가 물른다 그러면은 화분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면은 화분 사이즈를 줄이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쨌든 뭐 잎장이 떨어진다든지 애들이 물른다든지 이렇게 왜 이렇게 잎장이 하나씩 물르는 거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다 화분 사이즈가 너무 커서 물은 많이 주고 화분 사이즈가 크니까 얘네들이 그 물을 감당을 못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좀 그렇다, 물른다, 잎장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화분 사이즈를 다 바꾸셔야 되는데, 언니들이 아주 그냥 사이즈를 큼직하게 아주 <laughs> 큼직하게 <laughs> 너무 큼직하게 줘요. <laughs> 너무 큼직하게 주는데, 아이고, 이거는 습관이다. 그죠? 그래서 제가 최대한 요렇게 한 3개 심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얘네는 또 철화라서 이렇게 옆으로 자라는 게 아니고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요렇게 계속 앞으로 자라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걸 하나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요 양쪽에다가 요 작은 거 두 개를 심어 볼까 싶어요. 어쨌든 베란다에서 저는 애들이 자꾸 잎장이 떨어져요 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화분을 최대한 작게 바꾸시면은 얘네들이 이쁘게 잘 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화분 사이즈를 바꾸세요. 뭐 물러요 어째요 해도 <laughs> 소용이 없어요. 그냥 화분 사이즈를 작게 해서 언니들이 물을 자주 준다 싶잖아요. 그러면은 작은 화분에 물을 자주 주면은 괜찮은데 큼직한 화분에다가 자주 주면은 다 물러서 죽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앞으로 겨울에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환기도 쉽지가 않잖아요. 얘네들이 제일 중요한 게 환기하고 햇볕인데, 환기는 잘 안 되고 해도 없잖아요. 겨울이니까는 이제 일조량이 줄어드니까 해도 없는데 물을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은 물로니까는 뭐 날씨 정 춥잖아요. 그래 해를 못 보면은 물을 안 주는 게 맞아요. 해를 봐야지 흙이 빨리빨리 말라지는데 해를 못 보는데 언니들이 물을 계속 봄 가을에 주는 것처럼 줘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겨울에 많이 물러서 죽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해를 많이 보고 밖에 있어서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 하면은 물을 많이 줘도 괜찮은데, 예, 그럴 때는 뭐 바람이 불어줘서 흙을 말려주니까 괜찮아요. 근데 베란다 안에서 봄, 가을처럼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애들 겨울에 막 옷자라고 다 망가지고 그래요. 근데 또 어떤 언니들은 아유 우리 집에 있는 애들 너무너무 잘 자라요 그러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눈에 보이는 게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잘 자라는 게 아니고 웃자라는 거예요. 다육이는 웃자라면은 진짜 보기 흉해요. 그러니까는 이게 눈에 안 보여야 돼요. 눈에 안 보이고 나중에 처음에 이제 보통 들어왔을 때 분갈이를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언니들이 번거롭더라도 사진을 한 장씩 찍어 놓으세요. 화분에 분갈이를 했으니까는 걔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얼굴을 사진을 딱 찍어 놓잖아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그 사진을 다시 한번 찍어서 보세요. 그러면은 자라는 게 보여요. 근데 저기를 안 했는데 사진으로 보는 것도 아닌데 내 눈에 막 쑥쑥 자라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웃자란다고 생각을 하시고 물 주는 거를 그만두셔야 돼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 입이 마르고 닳도록 얘기를 좀 해줘 볼까 싶어요. 언니들이 물을 너무 많이 줘요. 너무 많이 주고 화분 사이즈도 대부분이 너무 커요. 이제 뭐 제가 여기 단골 언니들 사진 어떻게 키우는지 보고 싶어서 한 번씩 사진을 달라 그러거든요. 너무 커요, 화분. 그러니까 화분 다 줄이시고요. 농장에서는 이렇게 흙을 많이 쓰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게 농장에서는 이게 다져지지가 않아요. 계속 성장만 하니까. 근데 해가 좋고 해도 좋고 이게 바람도 잘 불어요. 사방팔방 다 열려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이런 흙에서도 가능하잖아요. 근데 베란다에서는 이런 흙에서는 절대 이쁘게 키울 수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이고, 요 애기가 이렇게 포롱포롱 하잖아요. 이게 목질화가 돼야지 이제 다져질 건데 지금은 요 화분에서는 이게 농장흙이라 상토 100%라서 얘들이 그냥 쑥쑥 크느라고 이건 목질화도 안 되고 <laughs> 목대가 시퍼래요. <laughs> 시퍼러니까 어차피 다져지지도 못할 거 분갈이나 해서 이쁜 화분에 들어가 있으면 훨씬 더 빨리 다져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얘네들은 철화도 저기 뭐야 그 먼로도 그렇고 있잖아요. 얼굴 큼직한 애들 데려다가 이 화분에다가 안에다가 넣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잎장이 하나씩 하나씩 물러서 떨어져요. 그거는 습해서 그래요. 그래서 안에 들어오는 애들은 물을 이렇게 많이 안 줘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젖어 있으면은 되게 불안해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물을 주면은 한번 한 3일에서 5일 사이에 물이 마를 수 있는 사이즈의 화분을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5일 안에는 말라줘야 돼요, 흙이. 그래, 애들이 뭐 튼실하게 뿌리 잘 내리면은 뭐 물을 조금 많이 줘도 애들이 다 끌어올리니까 상관이 없는데, 끌어올리지 못하면은 계속 젖은 상태로 있어야 되잖아요. 젖은 상태로 있어야 되니까는 겨울에는 물을 아끼세요. 물, 뭐 봄가을처럼 물을 주시면은 애들 다 망가지는데, 보통은 뭐 여름에 애들을 많이 죽이지 겨울에 죽이는 언니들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뭐 겨울에 죽이는 거는 뭐 얼려서 죽인다든지 물 줘서 죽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얘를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딱 3개, 3개 이렇게. 아이고, 얘가 조금 높네요. 3개 심으면은 이쁠 것 같은데 일단 흙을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요렇게 올려놨잖아요. 근데 올려놨는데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자랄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자랄 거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여기 이 뿌리를 조금 더 정리를 해 볼게요. 요거는 오가닉 철화는 앞만 봐도 먼로 교배 같으니까는 먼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동안 진짜 먼로 철화도 엄청나게 인기였었잖아요. 그러니까는 먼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오가닉 철화도 한번 키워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얘가 딱 보시면은 얘는 그래도 좀 얼굴이 많이 다져졌어요. 많이 다져졌는데 딱 먼로 <laughs> 연보라로 지금 살짝 물들고 있잖아요. 딱 먼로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이렇게 내려놓고요. 내려놓은 다음에 흙을 흙이 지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마사를 조금 더 넣을 걸 그랬나 봐요. 근데 뭐 등치가 있어서 이걸 3개를 넣어 줄 거잖아요. 3개를 넣어 줄 거라서 이 정도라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얘도 입구가 조금 여기가 딱 걸쳐지는 데가 딱 맞으니까 이것도 저 합식처럼 이렇게 위에서 한번 꽂아 넣어 줘 볼게요. 이 정도로 해주고요. 그래도 가운데는 조금 볼록해야 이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평평한 것보다는 좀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해야 이쁘니까 이 정도로 해 놓고요. 됐어요. 이 정도로 해놓고, 그 다음에 뿌리가 이렇게 보통 보면은 철화 번식할 때 요 옆에를 잘라서 번식을 하잖아요. 그래서 옆에를 잘라서 번식을 하니까 요런 게 옆에가 요렇게 자른 자국이 있어요. 이거를 뿌리를 이 정도로 싹 정리를 해주고, 얘가 싹 잘라버리고 그냥 꼽아 놓을까요? 뿌리가 위로 올라오니까 이거 뿌리를 싹 자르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랐잖아요. 이렇게 싹 잘라서 이렇게 그냥 꽂아 놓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laughs> 얘들 생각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 여기 이렇게 꼽아 놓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 제가 뿌리 넣어준다고 여기저기 저기 뭐 하는 것보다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러면은 얘는 그래도 뿌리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가운데가 살짝 놓고 양쪽 옆에는 살짝만 낮춰 볼게요. 이 정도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너도 한번 보자. 너는 얘도 이쪽 한쪽만 뿌리를 남겨놓고 요 한쪽은 잘라 버릴게요. 뭐 어차피 심어 놓으면 또 뿌리 엄청나게 만들 거니까 잘라주고요. 얘는 어느 쪽으로 할까요? 이쪽이 앞쪽이 날씬하니까 날씬한 쪽으로 할게요.
이렇게 조금 깊이 넣어줄게요. 화분이 조금 크네요. 생각보다. 화분이 조금 커요. 조금 커도 괜찮아요. 어머, 요렇게 애들이 뭐 계속 커서 올라올 거니까. 그리고 이게 지금 흙을 그렇게 많이 준 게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뿌리만 얼렁 뭐 겨울 동안에 뿌리만 튼실하게 내리라고 하고, 뭐 크는 거는 얘네는 금방 크니까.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 여기다가 마감토를 해줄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흙이 조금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쯤 해줄까 싶어요. 지금은 퍼렁퍼렁 해도, 근데 또 퍼렁퍼렁한데 색감도 <laughs> 퍼렁퍼렁한 화분을 골라가지고 <laughs> 물이 들면은 얼마나 이쁠까 싶은데, 지금까지는 뭐 어쨌든 딱 보면은 먼로철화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입장도 그렇고 물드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다져진 다음에 내년 봄에나 보면은 이뻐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